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인사하냐면요, 남자분에게는 참 멋있습니다. 여자분에게는 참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라고 항상 인사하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네, 참 아름다우십니다. 참 멋있으십니다. 네. <clears throat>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아, 참 인상 깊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인상 깊습니다. 네. 예. 네. 우리의 삶이 항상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랑하신 사람들, 특별히 기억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창세기부터 이렇게 구약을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과 노아와 야곱과 다윗과 다니엘과 많은 위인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바라보면 예수님이 기억했던 사람, 믿음의 사람, 백부장이 있고요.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가 있습니다. 어, 백부장에게 믿음의 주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의 믿음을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면서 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 이 마리아말로 그동안 성경에 등장했던 모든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며 예수님을 향한 헌신의 신앙을 가진 여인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헌신을 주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멘. 네. 이처럼 이 여인의 헌신의, 헌신의 모습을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 모든 곳에서 기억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주님이 이 여인의 헌신을 귀하게 여기셨으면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모든 곳에서 반드시 이 여인의 헌신을 알리라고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곳에 이 여인의 헌신을 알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냥 이 헌신이 좋아서 그냥 너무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이 여인의 헌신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이 본이 된 일들을 다, 다 같이 행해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인의 헌신은 과연 어떤 헌신이었을까요? 이 여인의 헌신을 잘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말씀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신상과 관련된 이 시점을 잘 보아야 합니다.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압제의 고난을 받으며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에 빠져나오고 싶어도 그곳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것을 빠져나오고 싶어도 나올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은 모세를 택하셔 부르셨고 모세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백성들이 한 것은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믿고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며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기 그 전에는 우리는 어떤 상태로 살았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죄에, 세상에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빠져나올 힘이 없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사단의 그 권세에서 빠져나올 힘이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빠져나올 힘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일은 그냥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의 구원과 우리의 구원은 이렇게 닮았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믿고 따르면 됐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뜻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보시면 십자가 사건과 닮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에 아홉 가지 재앙을 먼저 내리셨는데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재앙을 보고도 도저히 놓아주지 않자 열 번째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모두 방 안에 있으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 밤에 죽음의 사자가 애굽을 방문하는데 문설주에 피가 있으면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미로 유월절이란 넘어가다, 그곳을 넘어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가 없으면 그 집의 모든 첫 태생이 다 죽었습니다. 속죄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가 죽고 사는 것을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느냐 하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피 흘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믿지 않으면 우리 모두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과 십자가 사건이 이렇게 닮았습니다. 그 유월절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피를 흘리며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며칠 앞두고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인, 그 여인이 향유가 듬뿍 담긴 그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옥합의 주둥이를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의하면 이 여인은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라고 나옵니다. 마리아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으실 것에 대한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죽으시기 전에 주님께 정성 들여서 자신의 헌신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갖고 있던 것 중에 가장 귀한 그것을 가지고 와서 향유가 가득 담긴 옥합을 갖고 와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처녀들은 시집을 가기 전에 저축을 했는데 돈으로 저축한 것이 아니라 이 향유를 통하여서, 이 향유를 저축하여서 시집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 향, 돈이 생기면 향유를 사서 옥합에 가득 채웠고, 가득 채워진 향유는 초로 밀봉하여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로 밀봉한 옥합을 깨뜨려야만이 옥합을 부을 수 있어요. 향유를 부을 수 있어요. 이것을 결혼할 때 지참물로 가져갑니다. 요즘 말하는 혼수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렇게 귀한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녀가 갖고 나온 나드 향유는 당시 동방에서 가장 귀한 것이었습니다. 본문 삼 절에 향유의 종류를 나드라고 말하는데, 나드는 해발 삼천 미터 고산에서 나오는 나드초의 뿌리를 짜서 만든 인도에, 인도에서 수입한 귀한 향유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드 향유도 그냥 나드가 아니라 순전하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혼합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온전한 백 퍼센트 완전한 정품의 나드 향유였습니다. 이 나드 향유의 가치는 본문에 나오지만 삼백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하루 일당을 일 데나리온, 기본으로 십만 원으로 잡으면 삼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큰 액수의 가치가 있는 향유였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냥 그걸 예수님께 다 부어드렸습니다. 부모님 없이 오빠와 언니와 함께 자랐던, 부유하지 못했던 마리아였지만 그렇게 비싼 향유를 쉽게 얻지 못하였겠지만 자신이 정성 들여 모았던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까지, 그것을 얻기까지는 많은 수고와 노력과 힘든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헌신의 결과로 마침내 그 향유 옥합 하나를 소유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향유를 통하여서 여인으로 거듭나고 아름다운 향기를 품으면서 뭇 남성들의 환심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여인으로서 너무나 귀한 그것을 마리아는 주님을 위하여서 깨뜨려 버리고 주님의 머리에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너무 감사하여서 내 무엇을 주님께 바칠까 하는 자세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수님께 자신의 가장 귀한 그 향유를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싶어도 기회가 지나면 우리는 섬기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기회를 놓친 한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생의 길을 찾기 위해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온 부자에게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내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이웃에게 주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지만 그 부자 청년은 재산이 많은 고로 심히 고민하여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합니다. 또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지나갑니다. 헌신할 수 있을 때, 봉사할 수 있을 때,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행해야 합니다. 구원과 헌신과 축복의 기회가 올 때 놓치거나 미루지 말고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의 기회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하신 축복의 말씀이 우리 오늘 삼여전도회와 우리 모두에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것을 예수님께 드렸는데 놀라운 것, 자신이 그동안 아끼고 아꼈던 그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옥합에 있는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드렸는데 반응은 시덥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평가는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면서도 사람들의 평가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화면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틀어주세요. 자, 넘겨주세요. 네. 자, 무엇이 보이십니까? 눈 덮인 산이 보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 보이십니까? 말이 보이시나요? 네. 말도 있습니다. 아, 너무, 네. 하나, 하나 더 넘겨주세요. 자, 무엇이 보이십니까? 대머리 할아버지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여인과 농부가 보이십니까? 음, 네. 하나 더 넘겨보겠습니다. 자, 어두운 밤하늘에 네, 강가에 놓인 나무가 보이십니까? 아니면 물 위로 올라오는 흰 소복을 입은 여인이 보이십니까?
사람마다 보는 환경과 시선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집니다. 네. 꺼주세요. 이처럼 오늘 말씀과 똑같은 사건을 보면서도 사람들의 평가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과연 무엇의 차이일까요? 그것은 그 사람의 내면의 가치관과 그 사람이 과연 무엇을 중요시 여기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보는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곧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도 각자 생각하는 편이 다르고 각자 생각하는 사람이 다르듯이 그 환경에 따라서 무엇을 주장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옳고 그름이 판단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가치관의 차이가 어떤 사건을 평가할 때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소중한 옥합을 주님을 위해서 깨뜨린 이 여인의 행동을 보는 사람들은 그 행동의 평가는 너무나 달랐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 여인의 행동을 보자마자 버럭 화를 냈습니다. 왜 그 비싼 향유를 허비하느냐? 쉽게 말하면 쓸데없는 짓을 했다. 너는 왜 그 아까운 향유를 땅에 버리느냐라면서 그 사람을 책망했습니다. 여자가 주님께 한 그 행동이 쓸데없는 짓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그걸 팔면 삼백 데나리온 이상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지 않았겠냐. 그러면서 그 여인을 책망합니다. 야단칩니다. 돈이 아깝다고 왜 쓸데없는 곳에 돈을 낭비하냐 하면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할 수 있는, 자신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최선의 헌신을 비판하며 비꼬며 야단을 쳤다는 것입니다. 책망했습니다. 그런 이 여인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자신의 그 소중했던 것을 드렸는데 그걸 보면서 사람들은 정말 어떤 사람은 아, 정말 잘했습니다. 귀한 헌신입니다. 멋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으셨겠, 받으셨을 것입니다. 라고 칭찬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쓸데없다 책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위해서 향유를 바쳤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히려 화를 내고 책망했습니다. 헌신의 과정을 이처럼 어려, 어려움이 따르기도 합니다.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할 때 주님을 위한 헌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너는 교회에서 그렇게 사냐? 너는 꼭 거기서 그 일을 해야 되겠느냐 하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자기의 기준에서 내가 생각, 내가 생각했을 때 쉽게 평가, 평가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나를 그렇게 아껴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보살펴 주셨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정성을 쏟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아깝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아플 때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처럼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마리아의 헌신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 속에 다가오는 환난으로 인해 마음이 상처가 생길 때도 있고, 무언가 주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상처를 받고 혼란스러워서 교회를 떠나고 싶기도 하고 뒤로 물러서기도 하고 하고 있던 일들을 내려놓고 싶어하는 일들도 생겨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물러나면, 떠나면 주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환난 중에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명령하십니다. 하늘의 상급이 큽니다. 참고 견디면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고 삶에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이 다가옵니다. 부정적인 얘기는 생각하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한 채 주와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담대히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제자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예수님께 나아가 쪼그려진 게 아니고 담대히 예수님께 나아 자신이 결단했던 것들을 실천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이 같은 우리에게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헌신하는 과정 중에는 반대가 있을 수도 있고 비판이 있을 수도 있고 환난과 핍박이 따르기도 하고 모욕을 당하기도 하는 일이 다가올지라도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하늘에 받을 상급을 바라보시고 인내하며 헌신하시는 우리 삼류전도회 회원님들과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사단이 틈을 탑니다. 지난주, 이번 주 저희 중등부에서 아이들 학교 심방을 했습니다. 학교 심방을 하는 도중에 한 가지 환난이 다가왔습니다. 저희가 학교 심방을 할 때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서 저희 아이들을 격려하면서, 저희 중등부 아이들을 격려하면서 작은 과자 봉지 하나를 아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근데 그 전달하는 과정 중에 학교 식당 옆에 매점이 있었습니다. 네, 매점 아줌마께서 그거를 보시고 분노를 참지 못하고 오셔서 이렇게 다가오셨습니다. 안 그래도 장사가 안 돼 죽겠는데 애들한테 이런 걸 나눠주면 뭐 먹고 사느냐 하면서 이렇게 살기 등등하게 찾아오셨습니다. 원래 제 성격 같았으면 아시죠? 불같이 이렇게 아! 왜 이렇게 하냐고 하는데 그날따라 그분의 분노가 너무 컸는지 제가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아이들을 만나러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분에게 사과하고 좀만 참아달라고 이해를 부탁했는데 한 번 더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리를 옮겨서 저쪽으로 옮겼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찾아와서 따지셨습니다. 근데 그분의 눈빛을 봤을 때 어떤 눈빛이었냐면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사단이 너희가 그런 일을 하는 게 못마땅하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쳐다보는 눈빛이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는, 헌신할 때는 그런 눈빛들을 우리에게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주를 위해서 헌신할 때 사단은 우리를 비꼽니다. 네가 그렇게 해봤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네가 그렇게 해봤자 별일 아니야. 너희들이 쓸데없는 짓이니까 제발 하지마 라며 하면서 우리를 작게 만들고 우리를 쪼그려뜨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일을 했을 때, 그 일을 이겨내고 우리가 승리했을 때 찾아오는 기쁨과 하나님의 축복은 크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참 불쌍하게 봅니다. 왜 너희는 그렇게 살아가냐고. 하지만 우리가 힘을 다해서 말씀을 기억하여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면 큰 축복이 우리에게 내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향유를 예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옥합을 깨뜨려야만 했습니다. 초로 밀봉이 있기 때문에 깨뜨려야만이, 부셔야지만이 그 향유를 꺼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헌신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의 것들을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마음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옥합이 아주 아름다운 병이긴 하지만, 좋고 귀한 병이긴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이 향유, 나드 향유에 비해서는 결코 귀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옥합이 깨져서 그 안에 향유가 쏟아져 나오듯이 옥합, 바로 나, 내가 깨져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나와야 합니다. 내 속에 계시는 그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를 통하여서 퍼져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드리는 참된 헌신의 모습은 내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내가 깨어지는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껏 나 중심적으로 살아왔던 우리들이지만 오늘날 이 나 자신 안에 있는 옥합, 내 안에 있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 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귀한 분으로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지 않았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옥합이 깨어져야 합니다. 이 옥합은 갖가지 아름다운 무늬가 새겨져 있고 귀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 옥합이 깨어져야만이 세상적인 그 관심거리들, 우리가 갖고 있는 귀한 것들, 명예, 인기, 이기주의, 교만, 세상의 그 모든 화려함, 나만 알아야 된다, 나를 먼저 알아줘야 된다라는 나 중심적인 그 모든 것들이 깨어질 때, 그때 예수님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납니다. 옛사람의 모습은 깨어져야 합니다. 옛사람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지고 낮아질 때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향기를 나타내십니다.
옥합이 깨져서 그 향기가 온 지방에 가득하듯이 내가 깨어지면, 내가 죽어지고 낮아지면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분의 옥합을 깨뜨리신 것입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옥합을 아낌없이 깨뜨리셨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깨뜨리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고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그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피로 죄사함을 얻고 깨끗함을 얻어서 하나님을 나의 아바 아버지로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옥합을, 옥합을 깨뜨려야 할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깨뜨려야 할 옥합은 무엇일까요? 시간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욕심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물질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 발 앞에, 주님 머리 앞에 부어야 합니다. 나라는 존재를 깨뜨려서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헌신자가 되셔서 난 힘들어서 못해, 난 바빠서 못해, 나는 약해서 못해, 난 시간이 없어서 못해, 난 멀어서 못해, 못해 못해 라는 핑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아니라, 저는 이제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니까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마리아는 예수님을 위하여서 사랑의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온 천하에 그녀의 아름다운 사랑의 헌신이 전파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인가 우리는 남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억에 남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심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물어보신다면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당당하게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부끄러움 없이 열심히 전했습니다. 주를 위하여서 교회에서 헌신했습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에 내가 이러이러한 헌신을 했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힘을 다하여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감사, 겸손, 사랑의 모습으로 예수님께 자신의 귀한 향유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마리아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넘치게 채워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온 천하에 예수님의 사랑의 향수를 뿌린 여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향기가 퍼질 때 세상 속에 있었던 염려와 근심과 질병과 걱정, 이 모든 문제들이 그리스도의 향기에 파묻혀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기쁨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우리는, 여러분은 내 자신의 옥합을 깨뜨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헌신을 원하십니다. 주님을 가장 잘 섬긴 자들은 재능이 있는 사람, 멋있는 사람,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헌신한 사람입니다. 내 자신이 죽을 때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사심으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그대로 있으면 한 알 그대로지만 땅에 떨어져 썩어지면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 앞에서 날마다 내 자신의 옥합을 깨뜨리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제삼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들과 우리 모두가 영원히 하나님께 기억되는, 영원히 우리의 삶이 기억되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헌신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금 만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사람을 바라보면 만족할 수도 없고 두렵고 떨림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헌신을 결단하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시금 새롭게 변화됨을 믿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이 주는 그 어려움들을 주님을 통하여서 이겨낼 수 있는 복된 우리 삼여전도회와 복된 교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승리자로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억에 남는 생명책에 기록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